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세계요리입니다. 뉴질랜드식 펌킨 스프 만들기 아버지와 함께하는 주말 요리 속의 펌킨 스프의 매력과 요리의 중요성. 펌킨 스프란 무엇인가? 뉴질랜드식 펌킨 스프는 호박을 주재료로 사용하는 간단하면서도 영양가 높은 요리입니다. 이 스프는 특히 가을철에 인기가 많으며 그 맛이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을 주어 많은 사람들이 선호합니다. 요리가 갖는 의미. 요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를 넘어서 가족 간의 소통과 정을 나누는 중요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말에 아버지와 함께 요리를 하는 시간은 자녀에게 책임감과 성취감을 동시에 가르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재료 선택. 품질 좋은 호박 고르기. 호박 선택의 중요성. 뉴질랜드식 펌킨 스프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신선하고 질 좋은 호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좋은 호박은 겉이 단단하고 무거우며 색이 균일해야 합니다. 기타 재료 준비 외에도 양파, 감자, 당근과 같은 다른 채소들도 신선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이 재료들은 스프의 풍미를 더욱 풍부하게 해줄 것입니다. 재료 손질법. 기본적인 준비 과정. 호박 손질하기. 호박은 껍질을 벗기고 씨를 제거한 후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이때 호박 조각은 너무 크거나 작지 않게 일정한 크기로 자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채소 준비하기. 양파와 감자, 당근은 깨끗이 씻은 후 껍질을 벗기고 요리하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양파는 스프의 맛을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눈물이 나더라도 세심하게 다듬어야 합니다. 조리기구 및 조리법. 스프 만들기의 기술. 적절한 조리기구 선택하기. 펌킨 스프를 만들 때는 큰 스톡팟이나 깊은 냄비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재료들이 충분히 자리를 잡고 균일하게 익을 수 있습니다. 조리 과정 따라하기. 먼저 중간 불에서 냄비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손질한 양파를 투명해질 때까지 볶습니다. 이후 호박과 다른 채소들을 추가하고 약간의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합니다. 재료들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중간 불에서 계속해서 볶아준 후 충분량의 물 또는 닭 육수를 부어줍니다. 조리시 꿀팁 and 주의사항. 초보자를 위한 가이드. 조리시 주의사항. 스프를 조리할 때는 불을 너무 세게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너무 높은 열은 재료들을 태울 수 있으며 이는 스프의 맛을 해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프가 끓기 시작하면 중간 또는 약한 불로 줄여 천천히 끓여야 합니다. 마무리 터치. 크림 추가. 스프가 거의 다 익었다고 판단될 때 크림을 조금 추가하여 스프의 질감을 더욱 부드럽고 고급스럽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는 선택사항이지만 크림을 추가하면 풍미가 한층 더 풍부해집니다. 추천 요리. 펌킨 스프와 잘 어울리는 요리들. 펌킨 스프와 함께 즐기기 좋은 요리. 뉴질랜드식 펌킨 스프는 갓 구운 바게트나 크루통과 함께 제공하면 좋습니다.
또한 가벼운 그린 샐러드와 함께하면 건강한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 요리를 통한 가치와 즐거움. 요리의 즐거움. 재발견. 펌킨 스프를 만드는 과정은 단순한 요리를 넘어서 가족과의 소통의 장을 마련해줍니다. 아버지와 함께 요리를 하며 배운 점, 느낀 점들을 통해 요리의 즐거움과 만족감을 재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경험은 요리 초보자가 자신감을 갖고 다양한 요리에 도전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세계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